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로마서 파노라마 스물세 번째 시간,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 라는 주제의 둘째 단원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뒤집어진 세상, 구절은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내어버림을 당한 사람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 버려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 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사도는 하나님의 진노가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좇아 나타난다 하고 십팔 절 말씀하고는 먼저 이방인들의 경건치 아니한 죄부터 지적을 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었다. 이십삼 절, 즉 예배당을 바꿔치기 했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그 결과 어떤 처지에 있게 되었는가를 말씀함인데 하나님께 내어버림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어버려 두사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어 강조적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합니다. 이십사 절. 기역 이십사 절은 그러므로 하고 시작이 됩니다. 이는 지금까지 말씀한 이방인의 경건치 아니한 결과가 무엇을 가져왔는가를 말씀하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내어버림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합니다. 그들의 마음에서 하나님을 내어 쫓았다는 것입니다. 내어 쫓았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채웠습니다. 이것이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 원수의 상태인 것입니다. 니은 주님께서도 일찍이 여우도 골이 있고 공중의 새도 깃들일 곳이 있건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고 탄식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내어 쫓긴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저들 자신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저들을 내어버려 두셨습니다. 기억, 하나님께 내어버림을 당했다는 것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무한대한 비참함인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슬픔과 비극과 고통을 다 모은다 해도 이 한 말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사도는 에베소에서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 행한 할례당이라 칭하는 자들에게 무할례당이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것이 내어버림을 당한 비참한 상태입니다. 니은 이 비극의 근원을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과 만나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던 것입니다. 삼. 이십사 절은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합니다. 기역, 이는 문란한 성적 죄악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성적인 죄악을 이십육 절에서 또 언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구절을 문맥적으로 보면 이십사 절의 정욕대로의 더러움은 종교와 관련된 성적 죄악을 가리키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점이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한 이십오 절 말씀이 뒷받침해 줍니다. 당시 고린도, 아덴, 에베소 등에 있던 신전에는 창녀와 미동들이 득실거렸으며 종교의식이라는 미명하에 음란 행위가 자행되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사. 그런데 이십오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갑자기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하고 송영을 돌리면서 사도는 아멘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기역. 이렇게 하고 있는 사도의 의중이 무엇인가? 사도는 지금 예배 대상을 바꾸어치게 한 저들의 죄를 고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꿔치기 한 것을 말했습니다. 이를 진술하는 바울의 마음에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통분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니은 사도는 경건치 아니함을 끝맺고 이제부터는 저들의 불의, 즉 도덕적인 죄에 대해서 언급하려고 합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긴다는 이십오 절 상반절 말, 말을 하면서 어찌 그냥 지나칠 수가 있었겠습니까? 자신도 모르게 창조주 하나님, 영원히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하고 찬양을 돌리고 아멘 하고 혼자서 화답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귿, 아멘은 이처럼 터져 나와야만 합니다. 너무나 입이 얼어붙어 있는 것도 문제지만 아무 때나 습관적으로 아멘 하는 것도 삼갈 일입니다. 오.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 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합니다. 이십육 절 기역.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에는 말하기도 부끄러운 대목들이 나옵니다. 이런 더럽고 추잡한 성적 문란은 문화와 문명을 자랑하던 당시 로마나 헬라 등지에서 자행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찌 저들만의 얘기입니까? 오늘날도 성행되고 있습니다. 에이즈는 무엇 때문에 임한 저주의 병입니까? 애굽에 내렸던 재앙처럼 이에 대한 공포증에 걸려 있음도, 어, 걸려 있음에도 점점 변저만 가고 있습니다. 니은 캐직 사경회 때 이런 말을 들은 것이 기억납니다. 어느 교수 한 분이 로마서 일 장의 본문을 강의하던 중 사람은 쥐와 같다고 했더랍니다. 그랬더니 어떤 신사가 대단히 화가 나서 그 말을 취소하고 사과하라고 해서 이렇게 사과를 했답니다. 당신이 참 옳습니다. 사람을 쥐에다 비한다는 것은 대단히 불공정합니다. 나는 정말 사과합니다. 나는 쥐에게 사과합니다. 왜냐하면 쥐들은 쥐가 해야 할 짓만 하는데 사람들은 사람이 해서는 아니 될 그러한 짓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동물이 안 하는 짓도 하며 동물보다 더 나쁜 짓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쥐에게 사과합니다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사도가 말씀하고 있는 추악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육. 이 점에서 주목해야 할 점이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하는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 기역, 이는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뒤집어 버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우상으로 예배 대상을 바꿔치기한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어찌 윤리와 도덕이 바르게 실행이 될 수가 있겠는가? 지금 우리는 세계관, 인생관, 가치 기준 등 모든 것이 뒤집어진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니은 문화, 문명, 인간의 지능은 고도로 발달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화론자들은 예언을 하듯 말했습니다. 인간이 점점 고등 동물이 되면 지상에 유토피아가 건설이 되리라고요. 그런데 세상은 점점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마치 군대 귀신이 들어간 돼지떼가 비탈로 내리달려 몰살하듯 단말마적으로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디귿 그 원인을 어디서 찾아야 하겠습니까? 오늘의 세상 윤리의 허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경건치 아니함의 근본적인 뒤틀림을 무시한 채 불의만을 교정해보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좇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좇아온 것이라 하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리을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는 사람은 중간적인 존재이다. 영을 가졌기 때문에 천사와 같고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동물과 같다 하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은 천사와 같을 수 있고 짐승과 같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희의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게 받았느니라 하면서 이십칠 절 하반절 이방인의 경건치 아니한 죄에 대한 진술을 마칩니다.